안녕하세요. 힐링TV입니다. 오늘도 저는 힐링을 찾아서 이렇게 한번 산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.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그 오늘은 그 감태나무의 그 효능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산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지금 이제 저 앞쪽에 이렇게 보이는 가랑잎이 이렇게 달려있는 나무들, 지금 여기 가까이 돼 있네요. 이 나무들이 지금 이제 감태나무입니다. 아주 이곳은 그 감태나무가 아주 군락을 이루고 있는 그런 그 산인데요. 이제 감태나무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간략하게 좀 소개를 드리면서 또 감태나무의 그 특징을 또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감태나무는 연수목이라고 부르기도 하죠. 그리고 그 옛날에 그 달마 대사가 그 짚고 다니던 지팡이가 감태나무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감태나무는 독성이 없으면서 또 몸을 따뜻하게 그 해주는 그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혈액순환과 고지혈증, 어혈 등을 그 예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감태나무는 이제 그 감태나무를 이제 전문으로 채취하시는 분들 보면 지금같이 이렇게 나무에 이렇게 이제 상처가 있는, 이렇게 빠끔빠끔 상처가 있는 이런 나무들을 많이 이제 선호를 합니다. 이제 지팡이를 만드는데도 그럼으로써 이제 모양새도 좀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많이 그 상처가 있다랄까요? 그리고 이제 또 뭐 일부에서는 벼락 맞은 이제 나무라고 이제 부르기도 하는데요. 그것은 이제 제가 알기로는 뭐 벼락이 맞아서 그런 건 아니고요. 나무 자체가 크면서 그렇게 이제 상처를 많이 입으면서 이렇게 이제 커서 그 나무를 이제 제대로 이렇게 갈고 닦아서 이제 그 지팡이를 이쁘게 만드는 건데요. 이제 이 나무를 이제 보시면 쭉 올라가면서 상처가 쭉 있죠. 이제 이런 것을 가지고 이제 그 지팡이를 만드는 거지요. 그래서 이제 이쁘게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또 어떤 그 뭐 이 그 연수목으로 한 이 감태나무죠. 한 그 지팡이가 뭐 1,000만 원도 가는 것도 이렇게 이제 그 유튜브에 보면 올린 것도 이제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그게 이제 이 나무입니다. 그래서 또 이게 약효도 이제 그렇게 좋다고 하니까요. 그리고 이제 이 나무는 좀 뭐 이렇게 자른다고 해도 큰 문제가 안 됩니다. 이 한 밑에 뚜거지가 이렇게 한 뚜거지에서 이렇게 많이 퍼져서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큰 문제가 이제 안 될 것으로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. 하여튼 뭐 저 밑으로 그 가랑잎이 위에 저 잎이 안 떨어졌죠. 노랗게 다 보이는 것이 이것이 이제 다 감태나무인데요. 그래서 특징을 보면 이렇게 잎이 안 떨어집니다. 그리고 이게 여기 이제 산이 아주 그 높은 이제 그런 산은 아닌데요. 그래서 저 밑에 그 마을에서 뭐 기계 소리도 이제 들리기도 하는데요. 하여튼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 자세히 보셨다가 또 산에 이렇게 또 다니시다가 이 감태나무가 눈에 띄면 이렇게 한두 가지씩 섞어서 이렇게 또 잘라서 약으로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감태나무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다니고 있는데 이후로 이제 저렇게 가랑잎이 달려 있는 게 다 감태나무입니다. 감태나무를 이렇게 찾아다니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 그 만개 덩굴에 그 빨간 그 만개 열매가 달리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네요. 토복령 열매죠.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. 제가 또 이 근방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그 감태나무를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제 산행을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. 아주 뭐 이곳은 감태나무가 굉장히 많은 그 군락을 이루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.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기회가 되시면 이제 한번 산행하시면서 또 이런 감태나무를 잘 이렇게 영상을 보셨다가 또 기회가 되시면 채취하셔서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까 한번 해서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이제 며칠 있으면 구정이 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그때 연휴 때 한번 산행하시면서 또 이 감태나무를 열심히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하여튼 다가오는 구정에는 떡국 많이 드시고요. 또 기회 되시면 영상 보시면서 꼭 이 감태나무를 공부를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?
혹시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또 새로운 정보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